아, 오늘도 여행을 가봅시다.
아유, 스무 살 때 여기가 좋았겠다.
뭐라고요? 숨 쉴 때?
스무 살 때.
아, 그러니까.
그때는 좀 무서워서 애가 못 왔겠지, 그치?
그때는 중국에 관심이 없었다. 날씨 좋아.
자, 전철 한번 타봅시다.
아, 저 바지 살려다가 내가 말았는데.
이렇게 파네.
어, 이쁘지?
아니.
헤.
아! 아니, 오늘 같은 추운 날 그렇게 입고 나오냐, 너는.
나? 나? 나 뭐?
응.
근데 오늘은 더 따뜻하긴 해.
오늘 안 따뜻해. 추워.
인사. 밑에 조심. <laughs> 왜?
피곤하네.
엄마가?
아니, 뭐, 이러고 있다가 인사하면은 뭐, 억지로 웃어야 되고.
인사하면 바로 인사해야지. 억지로 웃을 필요는 없어. 인사만 하라 했어, 나는. 여기면 괜찮은데 내가 저쪽 역에는 이게 없단 말이야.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는 게. 저번에 상하이 갈 때 캐리어 들고 여기를 다 내려갔어.
잃어버려. 그럼 밑에 가 있잖아.
아, 그래서 캐리어 비싼 건데.
천천히 걸어 내려가. 나도 할 수 있는데.
해봐.
어디서 이거 한다고 하더라? 아, 아니다, 아니다.
오늘 날씨를 살펴보시는 어머니. 중산광장 여기 있다. 삼 위안이네. 동쪽. 하울레이.
금액은 내가 체크하는 거야?
아니, 아니. 엄마 먼저 들어가. 어. 아, 먼저 가. 중산광장에서 내리면 돼. 그거 아니다. 어. 어, 여기 깔끔해. 이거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어.
联合路车站到了。
여하우 광장에서 내려야 됩니다.
大连鲜奶喝新乐，新乐巴氏奶提醒您：车厢内禁止饮食、电子设备外放声音、倚靠车门等行为。
本次列车开往海之韵，前方到站人民广场。
This train is bound for next stop is Renmin Square Station.
드디어 올라갑니다. 딱 점심시간에.
전철 할 거예요.
한가해. 맞아. 관광지 거기가 좀 사람이 많고 여기가 생각보다 덜하네. 아이고. 아이고야.
엄마 중국어 공부 조금만 하면 돼서 엄마가 중국어 잘할 것 같다.
어, 잘할 것 같아. 인기 많을 것 같아.
인기?
어.
무슨 인기?
뭐, 뭐든. 어, 날씨 되게 좋네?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네? 지금 어디?
오씨, 날씨 너무 좋다.
되게 이쁘네.
옷?
어.
옷을 사고 싶다고? 가서 봐봐. 아니, 너 특이한 옷을 또 예쁜 옷을 또 get할 수도 있지.
이게 맞는지 봐봐.
잘 맞네. 역시 현지인보다 길을 더 잘 알아.
진짜 너무 웃겨면 좋니?
어쩌면 좋니?
안내한다면 너무 몰라가지고 내가 안내하고 있어. 나, 나 지금 몸살 날 것 같아. 아, 어제도 엄마, 엄마 어디로 가야 되나? <laughs> 나 진짜 그래.
<laughs> 고생하네.
어, 나 현지 와서 현지 가이드 한다고 몸살 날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어, 저기네? 저기, 저 건물. 어, 여기 맛있어 보인다. 어, 잠깐만, 사람 개 많은디? 아. 你好。啊，两两个人。一个小时。谢谢。한 시간 후에 오래.
몇 시야? 화장실 가야 돼.
아, 갔다 와.
전철 타고 여기까지 왔으면 댕겨.
어. 큰일 한 거야.
낙교에도 팔아?
아, 근당이, 근당이다.
어, 야, 나중에 갈 때 저거 두 개 사다 어디서 갖다 줘.
초록색 보이지? 어. 저 초록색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이, 이 상점이야.
에그타르트 어디서 팔아?
어, 진정해봐. 가고 있어. 엄마, 길이 이상해. 어.
근데 너 웃긴다. 너 여기 수도 없이 와봤다면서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막 헤매고 막 가니?
나 길 몰라.
어, 그 네가 몸살 났다 그러면 난 죽어. 내가 몸살 나겠어.
나 몸살, 나 몸살 안 났어. 아니, 밥을 안 먹여줘서, 가이드가 밥을 안 먹여줘서 몸살이 났지. 아니, 엄마가 배가 안 고프다고 하는데 갑자기, 어? 배고파. 이러니까 내가, 이?
배 고플 때 됐지?
아, 됐지. 아니, 넘었지. 여기 안에 들어가면 상점이고, 일단 에그타르트부터 부셔보자. 일단 입에 에그타르트부터 넣고, 찬찬히 구경을 해보면 금방 한 시간 지나 있을 거야. 아, 여기다. 엄마, 여기야.
어디 있어? 어디냐고? 들어가 빨리. 음, 어메이징 맛있다.
맛있게.
음. 한국이 하나 얼마야? 하나당?
가격이 다른데 천, 천오백 원 정도 해.
저 보라색은 뭐냐?
好蛋挞。
타로.
응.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 시킬까?
네 개, 이거 세트 메뉴 시켜볼까?
응.
네, 네 개.
살 수 있대. 반지? 这个.
啊，这个这个要不要？
아, 뭐야. 这个, 응.
어, 타로 맛있네. 달지도 않고.
응. 찹쌀 쫀득 타로. 사십일 위안.
你再高点来，来点高点。 나 구경할게요.
응. 이거 팔천 원.
이건 네가 먹어. 나 초콜릿 싫어.
응. 먹어봐. 한 입만 먹고 그럼 줘. 아, 이거 엄마 다 먹고. 지금 한 입 먹어.
음!
한 입만 먹어.
오. 음. 닦아줘야지.
아니, 나도, 나도 손이 안 돼.
네. 어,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두부야, 두부.
두부?
어. 말린 두부. 와, 뭐야, 이거 맛집인가 봐.
어, 향신료 냄새가.
아니, 분명히 뭐 못 먹을 것 같다고.
어, 이거 되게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오른쪽 것도.
초콜릿 들었어. 음, 좀 많은데요?
옷가게 있고. 아, 다 옷가게긴 해, 웬만하면. 네.
음, 예쁘다, 이거.
어, 예쁘네? 나 여기 살이 많아가지고.
여기다 가디건 하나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원단 괜찮은 거.
오, 오.
이거
운동용이네. 이거랑 이렇게 입는 거네. 걸레요?
걸레 소재?
걸레 소재?
응.
걸레?
소재가 걸레, 물 흡수하는.
뭐, 내가 아는 그 벌레? 바닥 기어다니는?
걸레.
아니, 걸레. 무슨, 무슨 대화지? 거제를 저렇게 좋은 거 써? 아, 거제 수건에 거제. 아, 난 걸레인 줄 알고 바닥 닦는 줄 알고 걸레.
어, 바닥 닦는 걸레. 걸레 소재가 저는 흡수가 빨라.
맞아, 엄마 이런 거 좋아해.
근데 너무 번쩍번쩍한다, 그지?
그러게. 조명을 꺼달라 할까?
응?
아니야? 아, 백사십구 위안. 이만 팔천 원 정도?
어, 이거 더 싸네.
응. 사! 입어봐. 삼만 구천구백 원 정도? 예쁘다. 역시 사람이 더 많아졌어. 아, 아, 메이야?
응.
아. 아이, 좋아, 하하. 谢谢. 앉아. 한 테이블 남았대.
저기서 앉아.
어.
같이 앉으세요.
어, 어, 감사합니다. 같이 앉으래. 음.
그러면 무한 리필이 되는 거야?
아니, 시켜야 돼. 시, 시키려고 미리.
아니야. 네?
응. 일단 고수 빼달라고 했는데 넣어줬네.
왜 말 안 했나 봐.
말했어. 엄마 못 먹겠어?
아니, 먹긴 하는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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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
갑니다.
옷 갈아입는 거 찍어도 돼요?
신고할게.
신고할 거예요? 네, 네, 마사지샵에 왔습니다. 옷을 주셔서 갈아입도록 해볼게요. 마사지 방향용. 이, 이 잠옷이 진짜 너무 편해. Good good. 어떠십니까?
개운하십니다.
개운하십니까? 지금은 잠깐 쉬는 시간. 잠깐 있다 다시 오신다고. 드디어 베네치아, 아? 아니, 동강 도착! 동강 도착!
도착.
아.
새까만 거 뭐야? 어, 옥수수 먹을래?
먹고 싶어?
옥수수 삶은 거네. 어이구야.
음, 강이다.
어, 바람에 막.
그니까.
보자, 보자, 보자. 그 안에마다 다 예쁘게 지어갖고 장사를 하는구나.
음. 잘 꾸며놨다, 정말.
멋있네.
음. 여기 기념품 샵 열 시 닫네. 우리는 남들 잘 시간에 일어나서 <laughs> 원래 여기서 엄마랑 여유롭게 커피 마시려고 오리고기 먹고 이럴 줄 몰랐지.
응. 어, 여기 어떻게 가니?
그러게. 길이 어디 있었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사람 없는 거에 매력이 있긴 하네. 뭐 배고파?
안 컸어.
아, 오케이. 그냥 여유롭게 좀 구경하자.
너 배고프니?
아니, 배불러.
너 아까부터 배고프다고 그러지 않았니?
근데 좀 배부르네.
나도 음료도 먹고 막 과자도 먹는데 넌 안 먹더라.
어, 배불러서.
갑자기 마사지 받고 배가 불러지니? 너 저쪽 어떻게 건너가니?
그러게. 어?
아, 그래? 여기 앞에도 비야?
그런 거 같은데?
넌 여기 앞에는 안 와봤어?
가봤는데 기억이 안 나.
아, 맞다.
<laughs> 나 믿지 마.
아, 똥물이야.
더럽긴 하네. 똥, 똥물.
어, 여기 신기한 레오 레스토랑트.
와, 무슨 스튜 하나에 씨 오만 원이야.
봐. 이게 뭐야?
조형물. 다 닫았네.
이거 마사지 받고 있는 사이 다 끝났네.
그러게, 애들이 기다려줘야지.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한데? 뭐야, 여기.
가보자.
나무로 만든 조각.
어, 그런 건가 봐.
물고기.
어. 이런 거 진짜 중국인들 많이 하더라.
뭐 쓰는 거야?
아! 아씨!
그러니.
이거 귀엽다, 엄마.
음.
마치 엄마 같다.
네?
야식 타임. 납작만두, 새우만두, 베이징오리 남은 야채, 망고, 맥주, 엄마!
그걸 그렇게 해야 되니?
네.
아우, 정말 유치해서 못 살아.
이제 여행이 끝이 나고 공항으로 가는 중.
가는 중.
어떠셨습니까?
아우, 푹 쉬었다 갑니다. 딸내미 덕분에 푹 쉬었어요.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십니까?
침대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대련은 제 방 침대가 마음에 든다는 때는 뭐가 마음에 듭니까?
과일, 맛있는 과일이 최고예요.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딸내미요.
<laughs> 삼순이었어요. <laughs> 엄마 잘 가고 바이바이.
잘 있어요.